지금 다이아는 얼마 안 썼는데 패키지 모아놓은 걸 다 썼어요. 다이아는 한 150만 썼고. 야, 전설 지금 20번 슬패했어. 자, 일단 쟁준비 좀 할게요. 이거 금방 잡혀서 빨리 가야 돼.
네,
전인원 싹 다 복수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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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출발하시죠 이제.
금방 잡힌다.
네, 전인원 다 복수방.
밥새 저항이냐?
네, 박세를 얼릴 수 있으면 박세를 얼려주는 게 좋아요.
저항.
오케이.
철구형 길조 이미 형이랑.
나 백업 조금만 힘줘야 돼.
들어가보자, 그럼. 들어가보자.
수이랑이 보스 힐러예요. 수이랑.
입구 열렸다.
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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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입구 열렸어. 쭉 들어와.
뒤에 러니
쭉 무시하고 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힐러.
들어와요. 쭉 들어와서 덮어요. 쭉 들어와서
러니 힐러 러니.
왼쪽, 왼쪽.
중앙에 공수들 프리딜이에요. 공수들 위주.
레드비트 이거 필러야. 땡겼어. 좋냐? 2초
이거 죽으신 분은 그 날아서 오세요. 날아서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땡겼고.
주토랑 감싸봐. 주토랑 감싸봐. 주토랑.
오케이. 가마 가마 죽도랑
주토랑 봐봐. 얼린 거 풀린다. 주토랑 봐봐. 도망갔고 얼려줄게. 주토랑. 왼쪽, 왼쪽 보세요. 왼쪽으로 도세요. 뒤쪽으로, 뒤쪽으로.
다시 뒤쪽으로 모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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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박세 얼려놨어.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보제.
폭풍이 땡겼고
아이언.
복귀하는 쪽 페어리 쪽으로 갑니다.
분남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얘도 별로 없어.
쭉
나 힐 살려줘. Heal, heal, heal.
뾰로 땡겼고
박세 올려놨어. 지금 밀어줘요. 여기 뭉쳐있는 쪽 봐주세요.
입구 쪽으로 와야 돼. 입구 쪽 보스 입구 쪽으로 와야 돼.
뭉쳐있는 쪽. 보스 어그로신 분은 나가주세요. 우리가 어그로야. 보스 어그로신 분 나가줘, 밖으로.
내가 고른 것 같은데 보스?
아, 나 살려줘야 되는데.
나 줄 없어.
또 빼.
붙을게요, 뒤쪽 인원도.
또 빼 힐러예요.
저기는 또 앞으로 앞에 집중, 정면 싸움 집중.
앞으로 붙으세요.
그쪽 인원은 끌어본다
정면 봐주세요.
힐대 힐대.
지금 쭉 들어가봐.
땡겼어.
쭉 들어가봐. 쌈 싸먹고 있다.
뒤에
우리가 쌈 싸먹고 있다.
들어갈게.
막았어요.
쭉 들어가봐. 들어가봐.
쭉 들어와요. 들어와.
쭉 들어, 쭉 들어가봐.
박세비를 무시하고 들어와.
밀잖아, 밀잖아.
밀어 밀어 밀어. 친 다음에 오케이.
다 녹이고 있어.
쭉 들어와.
프리들이야.
오, 밀었다.
아싸, 아싸.
모두 맵 땡겼고.
우리부터 너무 나갔어.
자, 저희
보스를 못 치겠는데, 이거. 지금 이거 그냥, 내가 봤을 땐 노송 지어야겠는데, 여기서? 보스 누가 치냐, 이걸.
합류분들 요 다리에서 자르세요, 일단.
입구 봐, 입구 봐, 입구 봐, 입구. 입구 들어온 거 봐. 저, 나가면 무시면 안 돼.
보다 뭐
입구 들어오는 거 봐야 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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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앞에서 막아주세요.
끌어본다 땡겼다.
앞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합류하시는 분들 뒤 잡을게요.
끌어본다 땡겼어. 우리 한가운데 끌어본다.
끌어본다, 끌어본다, 왔어.
나 쿨.
여기 오른쪽 싸워주세요. 안쪽에. 나가지 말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밀어요.
밀어, 밀어. 얘네 가두리 당했다.
보스 꼈어요. 보스 저기도 꼈어요, 같이.
주토랑, 주토랑, 주토랑 가운데.
오케이.
어차피 보스는 저기도 꼈어요. 같이.
발급.
막아버리세요.
발급이
나 지금 빼고 안 된다.
졌다.
입구 쪽에서 약한 애들 보고 있어.
딜 해볼게요. 딜 해보자. 타이니 형 쪽 그 혹시 파티 좀 빼줘. 이거 딜 뺏길 수도 있거든? 보스 좀 칼 좀 빼주세요.
네.
자, 우리 한번 나갈게요. 나가자. 보고 주도락 올려줄게. 나갈 준비.
자, 지붕에 10개를 있거든요.
됐다. 주도락 올렸어.
지붕에 떨어지는 거 부스.
나와서 잘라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그대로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가보자.
그대로 죽도랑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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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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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알테야 죽도랑 있다. 죽도랑.
나가 나가 나가. 왼쪽으로 나가. 왼쪽으로 나가.
지붕에 떨어지는 애들
그랩 찍게요.
박세별, 박세별.
잡으세요.
안쪽에 박세별.
안에 계신 분들.
그랩 찍혀요.
지금 박쪽 한번 날려줄게요. 밖에 한번 나갈게요. 쭉 나가자. 지금 없어. 메인 없어.
얼음 마무리밖에 없거든요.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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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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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자, 사우나 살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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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버텨. 사우나 버텨.
박세별 문 없어.
나와 나와.
박세별 안쪽에 살았어요.
박세별 문 없어.
박세별 안쪽에 살았어요.
박세별 마크만 해주고 나와 나와. 주도랑 없어.
눈 들어갔다.
자, 이제 보스 딜 한번 할게. 자, 보스 딜 한번 할게.
들어갈게요. 입구 들어갈게요. 입구 들어갈게요.
보스 딜 한번 하자.
보스 딜한대요. 보스 딜 하신대요.
들어오면 싸울게 이제.
드디어.
애들 들어온다. 들어온 거 봐. 들어온 거 들어온 거 입구.
좋아요.
박세별 그랩 쪽으로 가요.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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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먹어 먹어 먹어. 토그래 토그래 토그래. 자, 싸울게요.
위로, 위로, 또 오케이.
올, 롯, 완료.
아, 형님들 재밌게 싸웠네요. 자, 우리 적군들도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강력한데 우리한테는 안 되네. <laughs> 아니 캐릭이 안 죽으면 뭐하냐고. 한 명 한 명씩밖에 못 죽이는데 이게 지팡이야. 지팡이 다 죽이잖아. 이 맛에 지팡이 하는 거지. 존나 세면 뭐해. 나는 이제 5명씩 죽이는데. 계열받죠? 아, 근데 우리가 뺏길 줄 알았는데 먹은 거 좀 의외긴 하다. 뺏기거나 아니면 좀 더 오래 쟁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한 명 얼리니까 딜로스가 저쪽이 엄청 심해요. 그러니까 박세별 캐릭이나 한 캐릭만 얼리면은 저쪽이 딜로스가 진짜 많이 나는 것 같아. 야, 무기를 못 뽑고 했는데 이 정도면 무기 뽑으면 당 난리 난다 이거. 어? 무기 못 뽑았는데 지금 많이 세 거예요. 우리 또 근데 상황이 어떻게 또 달라질지 몰라 이거. 몰라요 여러분들. 지금이야 우리가 인원이 많지만 그래도 일단 첫 쟁을 이긴 게 다행인가? 뭐 일단 이겼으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래서 몰기를 낑기고 보스 잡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여러분들. 그 몰락의 기사 쟁하는 것들 다들 보셨으면은 아시겠지만은 몰기를 낑기고 보스 잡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요. 전력 차이 많이 나면은 못 잡아. 그러니까 지금 저쪽이랑 우리랑 차이가 좀 있다는 거야. 원래 보스 낑기고 저거 못 잡아. 힘 차이 좀 나는 것 같아. 재밌다 재밌어. 오, 그렇지. 왔다. 지금 왔다 타이밍이다 이거. 이 느낌이 좋다 이거. 딱 쟁 승리하고 신화 가져가는 그림이다 이거. 왔어. 걸렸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이거 저번에 그랩 캐릭도 나온 거 바로 해가지고 됐거든. 제발. 아, 좀 뜻대 됐다 진짜로. 오늘 4번 하는 건데. 오늘 마지막 도전이에요. 안 나오면 내일 할게요. 3, 2, 1. 제발. 신화까지 완벽하게 나오면 끝난다. 기분 좋게. 제발. 오늘 네 번째 도전. 제발 가자.
와. 그렇지! 떴어! <laughs> 이거야! 이게 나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뜰 줄 알았다고! 야, 씨발. 쟁까지 이기고 딱 신화 무기까지 깔끔합니다, 여러분들. 와, 미쳤다, 씨발. 아, 이건 부금 틀어야지. 하늘이 도와준다. 나는 천장형사 될 수 없지. 이게 타이밍이야. 자, 오늘 시원하게 치킨 갈게요. 와, 이게 딱 뜬다. 야, 뜰 것 같더라. 그러니까 200만 다이아를 뽑았네. 아, 우리 지구 형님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응원해주신 형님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딱 자연산이 나오는 게 나올 것 같았어. 아, 잠깐만. 근데 이거 7만 다이아 또 빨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한방 컷. 7만 다이아 아꼈다. 야, 그랩대랑 딱 똑같이 나왔네. 현장 가나 솔직히 걱정했는데 오늘 나와줘서 다행이네요. 자, 이제 장착 한번 해볼까? 근데 이게 시선 속도가 솔직히 별로 좋아 보이지 않고 무기 피해, 아, 이거 존나 부대기 같은데 아무리 봐도.
축하드립니다.
일단 뭐 컬렉션 때문에 뽑은 거기도 하니까. 명중 5, 10, 방어 10. 자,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회면은 다음번에 하면 또 맞아 있어요, 사실. 총 신화트라이로 10번도 안 했네요, 그럼. 오, 멋있는데. 야, 이거 다이아 다 아꼈네. 370만 다이아 아꼈네. 자, 이제 전설 하나만 뽑으면 풀 컬렉이네요. 전설 하나는 뭐 깔끔하게 다 뽑도록 하겠습니다.